시편 구십구 편에 나타나는 말씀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아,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절 말씀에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그러면서 삼 절 말씀에 주의 크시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그러면서 그분이 어디에 계시냐? 시온에 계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시온에 계신다. 시온에 어디에 계시나? 그럴 때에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이렇게 그룹 사이에 계시는 분, 시온에 계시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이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 절 말씀에는 그는 거룩하신 분이다. 그를 경배할지어다. 그렇게 성경 말씀에 말씀하고, 뒤로 넘어가서 구 절 말씀에도 너희는 그 하나님을 예배해라. 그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죠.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그룹 사이에 계시는 분, 좌정하시는 분, 시온산에 계시는 분 뿐만 아니라 뒤에서 나타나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성산에, 구 절 말씀에 보면 성산에서 예배해라. 이게 지금 어디에서 나타나는 거냐면, 우리가 구약신학에서 이야기할 때 구약신학은 두 가지 기둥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시내산 전승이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는 시온산 전승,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내산 전승이라고 말하는 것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죠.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러한 시내산. 그런데 이 시내산 전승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은 그러한 거기 때문에 무엇을 많이 강조하냐면 공의와 정의를 많이 강조합니다. 시내산 전승은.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도 나타난 말씀은 왕은 어떤 분이냐? 사 절 말씀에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 공의를 견고히 세우시는 분, 공의를 행하시는 분, 이렇게 공의를 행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게 두려우신 하나님. 이게 이제 공의의 하나님. 이게 시내산 전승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시내산 전승에는 끊임없는 출애굽 정신을 중심으로 해서 변화를 강조해요. 이 시내산 전승이 어디에서 많이 나타나냐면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끊임없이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벌하실 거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북이스라엘 관점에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 시내산 전승입니다. 그래서 이 시내산 전승을 지탱하고 있는 것은 공의와 정의, 그것이 시내산 전승을 지탱하는 그런 큰 힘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시온산 전승이라고 그럽니다. 시온산 전승은 예루살렘 성전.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성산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성산이 어디냐? 예루살렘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 법궤, 이러한 그룹, 이러한 것들은 성전을 건축하고 거기에 법궤를 안치하고 그룹이 그 가운데 계시고 이러한 시온, 신의, 시온산 전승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다윗의 언약의 기초를 하고 있어요. 다윗의 언약의 기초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끊임없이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기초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시편 구십구 편을 신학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시온산 전승과 시내산 전승이 아주 적절하게 잘 이렇게 합쳐져 있는 그러한 시다, 그렇게 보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는 것처럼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공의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그분은 어디 계시냐? 그분은 시온산에 계시는 분. 그런데 그분은 어떤 분이냐? 그분은 응답하시는 분. 그분은 그들의 죄에 대해서 그냥 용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같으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용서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시내산 전승과 시온산 전승이 적절하게 잘 이렇게 합쳐진 그런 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내산 전승은 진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시내산 전승은 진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를 추구해요. 그러나 시온산 전승 같은 경우는 진보적이기보다는 보좌를 지탱하는 내재적 그러한 전승 힘을 가지고 있는 보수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해서 이 두 관점에서 보는 하나님을 좀 더 합치면은 어떻게 되는가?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 두 관점이 같이 합쳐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두 관점이 합쳐지는 이유가 중요한 것은 사람이 우리가 그 요즘 뭐 정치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일들을 할 때에 문제가 뭐냐면 좌냐 우냐 이 극단을 가는 일들이 굉장히 이게 위험한 거거든요. 사실은 이 극단을 가는 쪽으로 향해서 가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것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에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분, 어떤 사람은 하나님 사랑이 많은 것보다 하나님은 무서우신 분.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시내산 전승이냐 시온산 전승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극단으로 지금 내달리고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적절하게 시편 구십구 편에 나타난 말씀처럼 조화를 이룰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구십구 편에 나타나는 말씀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렇게 이야기할 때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그 얘기거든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삼 절 말씀에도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오 절 말씀에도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그리고 구 절 말씀에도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그는 거룩하신 분이다. 그런데 거룩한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거룩한 분이 누구냐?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이렇게만 생각하면 사실은 범접하기 어려운 그런 분인 거죠. 거룩하신 분. 아니, 감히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겠습니까? 거룩하신 분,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이 깨끗함, 어떤 그런 거잖아요. 거룩함, 그러면 깨끗함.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우리가 보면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사 절 말씀은 왕은 정의를 사랑하신다. 왕은 공의를 견고하게 하시고 공의를 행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공의를 사랑하고 정의를 사랑해서 그 공의와 정의를 행하고 세우고 지키시는 분이 누구냐? 그럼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죄인이 감히 하나님 앞에 가까이 범접하기 어려운, 그래서 우리가 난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거룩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느냐면 죄로부터는 멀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만 만드는 그러한 쪽으로 우리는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육 절 말씀을 보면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러면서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며 응답하셨도다. 왜 뜬금없이 지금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이야기하고 사무엘을 이야기할까? 그런데 공의와 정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왜 여호와는 응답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게 하나님이 정의를 사랑한다는 그 사랑이 뭐냐? 사실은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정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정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이 정의가 뭡니까? 정의는 뭔가 올바르게 곧게 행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 정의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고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응답하신다. 그 얘기를 지금 왜 하고 있느냐면 모세와 아론, 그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내려올 때 아론은 무엇을 했습니까? 우상숭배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는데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놈들 싹 쓸어버리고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싶어 할 때에 매달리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 모세죠. 하나님, 이들을 멸하시려면 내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사하셔요. 그래서 뒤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그렇게 팔 절 말씀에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정의에 인간이 없는 정의가 필요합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인간이 없는 공의가 필요합니까? 그럼 깨끗하겠죠. 정의롭게 모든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질서대로 그냥 움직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의를 사랑한다. 그럴 때에 우리로 하여금 신약으로 넘어와서 말씀하고 있는 진짜 정의가 뭡니까? 인자를 사랑하고, 그것이 미가서에서부터 계속 나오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
진짜 정의는 어디에 들어있느냐면 사람을 사랑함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는 거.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를 말씀하시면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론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신다. 사무엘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망각하고 그렇게 사사시대를 거쳐서 마지막엔 블레셋 사람들의 침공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워할 때에 미스바에 모여라. 그래서 사무엘이 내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잖아요. 이게 지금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을 여기 끌어오고 있는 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세상을 세우시고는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은 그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어떤 일에 대해서 정의만을 생각할 때 저 사람 죽여야 돼. 그런데 재판정에서는 왜 정의만 생각하지 않고 정상참작을 이야기합니까? 정상참작. 아니, 재판하면 법대로 잘못한 대로 그 사람 죄를 지은 것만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왜 자꾸 법에서는 정상참작 첫 번째니까, 아니면은 심신장애, 심지어는 이런 것들로 해서 어렸을 때부터 자라서 그 사람 환경이 그래가지고 이런 상황까지 올 수밖에 없었다, 이런 것까지 다 왜 거기다 끼워 넣습니까? 그게 바로 정의와 사랑의 이 관계란 말이죠. 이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면 감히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한번 말씀 보세요. 고린도전서 일 장 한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자, 다 같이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시작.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느니라. 야, 말씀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그리스도 예수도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냐? 그분은 우리의 지혜와 의로움, 거룩함, 구원함이 되셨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기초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의로움 생각하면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까? 거룩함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거룩은 다, 우리의 의는 다 누더기 옷과 같이 낡아 있다. 더럽고 추해서 낡아서 아무리 다시 빨아도 또 다시 더럽혀지는 것이 우리의 의와 우리의 거룩함일 수밖에 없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너희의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이 되셔서 너희의 구원이 되셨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의 의로움이나 우리의 거룩함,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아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지혜로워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하나님을 알아가고 의로워져가고 거룩해져 가서 우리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그것은 이루어 놓으신 일이기 때문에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 왜 그렇습니까? 우린 더러운, 더러운 것을 만지거나 그럼 우리가 더러워져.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이 더러운 것을 만지면 더러운 것이 거룩해져요. 깨끗해져. 그런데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다잖아요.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거룩함이 됐기 때문에 더러움이 우리 안에 들어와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의로움, 그분의 거룩함 때문에 의로워지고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뭐 마음대로 져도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거룩함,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거룩함이다.
그래서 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구원을 맛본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뭐냐? 거룩하게 살아라. 거룩하게 사는 것뿐만 아니라 사랑하며 살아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거룩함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거룩함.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정의로움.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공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세상을 세우는 것이 여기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세우시는데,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세우시는 그 하나님, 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구약과 신약의 율법의 최고의 강령은 뭐냐? 첫째는 하나님 사랑해라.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모든 법은 다 여기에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요. 난 거룩하기 때문에 난 그거 안 해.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나는 거룩하기 때문에 절대 너네하고는 낄 수가 없어. 너네는 상관 안 해. 너희가 하고는 말도 걸기 싫어. 그건 거룩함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러게 오늘 주시는 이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거룩하신 하나님이다. 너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냐? 그렇다면 정의와 공의를 사랑해라. 정의와 공의를 사랑한다는 게 뭐냐? 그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거죠. 육 절 말씀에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며 응답하셨도다. 육 절 말씀을 보니까 팔 절 말씀에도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 응답한다는 게 어디에 있습니까? 용서에 있어요. 우리의 용서는 주로 어떤 용서입니까? 우리의 용서는 그래, 내가 너를 용서는 해. 그런데 너 같은 인간하고는 이제 상대는 안 해. 우리의 용서는 보복하지는 않겠다는 거야. 내가 보복은 하지 않겠어. 그런데 너 같은 인간은 두 번 다시 내가 상대를 안 해. 이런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긴 행한 대로 갚기는 하였으나 용서하신 하나님. 용서가 뭡니까? 그게 응답이에요.
진짜 용서가. 용서를 해야 응답한다는 거야. 응답하지 않는 것은 용서하지 않은 거야. 기도하면서 누구를 용서하셨습니까? 마음에 그 사람들을 용서하셨습니까? 그런데 난 용서했다고는 해요. 아니, 내가 그래가지고 용서했어. 그런데 그 인간 이제 상대 안 해. 너도 상대하지 마. 너도 큰 피해 볼 거야. 너도 당할 거야. 절대 그 인간 상대하지 마. 그 용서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용서는 응답이란 말이에요. 응답하셨도다. 이게 용서란 말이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왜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되느냐? 시내산, 조금 전에 제가 말씀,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릴 때에 시내산 전승과 시온산 전승을 말씀을 드렸는데, 시내산 전승과 시온산 전승에 같은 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그거예요. 두 가지 다 다른 맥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맨 위에 올라가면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냐? 여호와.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그분이 다스리신다. 그러니 너희는 그 위대하신 그분을 예배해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사랑해라. 정의와 공의를 사랑한다는 게 뭐냐? 그것은 인자를 사랑하며, 그런 말씀한 것처럼 사람 사랑하는 것이 정의와 공의다. 정의와 공의 속에 담겨져 있는 게 뭐냐? 그것이 용서다. 바로 오늘 우리에게 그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 여러분들 보시면서 또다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면, 그래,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깨끗할 뿐만 아니라 사랑하며 살아야 되겠다. 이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죄인을 사랑해 주시니 거룩하신 하나님이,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입고 살아갑니다.
그 큰 사랑을 입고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은혜 베푸셔서 주의 은혜로 다시 강하고 강건케 하시되 특별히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거룩함이 정의와 공의를 사랑함이 되게 하시되 사람을 사랑함이 되게 해주시고 사람 사랑함이 용서가 되도록 도와주셔서 용서의 큰 사랑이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지혜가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의로움이 되어 주시고 거룩함이 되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도 그러한 사랑의 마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힘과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coughs> 주시는 힘과 은혜와 능력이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새벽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으니 새벽에 응답해 주시되 우리의 행한 대로 다 하지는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은혜 가운데 청년부 수련회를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은혜 가운데 아동부 수련회도 잘 진행되게 해주시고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도 진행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수련회가 잘 마쳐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를 맡기오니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교회를 다스리시고 통치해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많은 국가에 재난을 만난, 만난 사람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또한 병원에 입원해 수술을 한 성도들에게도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코로나에 걸린 성도들에게도 함께 해주셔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